안녕하세요. 등궁의 궁금증 해결 등궁입니다. 이 후렉시블 조립 세트는 전선을 보호할 때 쓰는 일종 가요 전선관에 대해서 조립을 해서 만드는 제품인데요. 전선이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배관을, 전선을 보호하는 데 쓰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조립 세트들을 천장에 이렇게 매거나 그럴 때 이제 천장에서 전선이 들어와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건데요. 이 조립 세트 종류는 정말 다양해요. 여러 가지 종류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한국 전기설비 규정에 따르면 예전에는 전선을 삼십 센티미터 미만이어도 노출로 그냥 공사를 하고 등을 달고, 달, 다는 공사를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규정이 바뀌었어요. 지금은 삼십 센티미터 미만이어도 전선 공사를 노출을 하면 안 되고 꼭 이런 가요 전선관이나 전선관을 통해서 전선 보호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삼십 센티미터 미만이어도 꼭 이 가요 전선관을 통해서 전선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렉시블 조립 세트를 만들게 됐고요. 예전에는 이제 전기공사 그 현장에서 뭐 자재도 많이 쌓이고 먼지도 날리고 그런 데서 바닥에서 앉아서 조립을 하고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세트로 해서 다 만들고 있습니다. 종류는 엄청 다양해요. 콘넥타도 뭐 원터치냐, 뭐 케이에스냐, 뭐 피브이씨냐, 뭐 이렇게 방수냐, 후렉시블 종류 여러 가지 다양하게 조립 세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맞춰서 이제 주문하시면 그 세트대로 어, 원하는 그 사양대로 만들어서 제품을 갖다 드릴 수 있는데요. 현장에서 이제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조립을 하시면 한두 개는 뭐 금방 현장에서 할 수 있어요. 뭐 쉽, 쉽게 할 수 있는데 아파트 공사 같은 경우는 세대수가 막 뭐 천 세대, 이천 세대, 뭐 삼천 세대, 사천 세대 넘어가면 세대당 한 여덟 개씩 이렇게 조립 세트가 들어가다 보면 천 세대만 돼도 팔천 개이기 때문에 오랜 시간이 걸리죠. 그거를 이제 미리 저희가 다 조립을 해서 좀 시공을 바로 간단하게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주문 제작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커넥터나 후렉시블 길이나 어떻게 주문을 하면 좋을까요?
어, 네. 일단은 첫 번째 이게 카바의 종류, 카바의 종류는 뭐 피브이씨냐, 철이냐, 뭐 지금 저희는 카바는 이제 보면 어, 이 감지기 박스 겸용이라고 해가지고 소형 감지기 박스에도 해결이 되게 만들었고요. 큰 백 밀리미터짜리 메인 박스에도 맞춰서 두 개, 두 가지를 같이 만들었는데요. 이게 팔각이냐 사각이냐 또 달라지니까 그거에 카바에 맞춰서 해야 되고, 콘넥타는 케이에스냐, 원터치식이냐, 아니면 피브이씨냐 요것도 정해 주셔야 되고, 플렉시블의 종류, 방수냐 비방수냐, 길이는 항상 늘렸을 때 기준으로 길이를 재서 그 기준으로 좀 알려주셔야, 왜냐면 재단할 때 안 늘려놓으면 잘리지가 않아요. 반대쪽 커넥터도 원터치냐, 피브이씨냐, 아연 커넥터냐, 방수냐 뭐 이렇게 정해주셔야 사양에 맞춰서 제작을 해서 현장에 바로 배송을 해드립니다.
후렉시블은 평커버 쪽에만 연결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다른 요청사항이 있을 때 다 가능한 건가요?
아, 다 가능하고요. 음, 굳이 평커버에만 체결하지 않는 현장도 꽤 많이 있어요. 이렇게 소화전용으로 어, 이렇게 만들어서 카바에 맞춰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 구냐, 삼 구냐, 뭐 일 구냐, 또 사이즈도 다 달라요. 규격마다. 그래서 십육부터 뭐 오, 사 이렇게 큰 호수도 나갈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콘넥터만 연결해서 만들어 달라는, 어, 현장도 있고요. 반대로 여기다 스위치 평커버를 달아, 달아달라는 집도 있고요. 사양은 여러 가지가 너무 많아서 원하시는 사양을 말씀해 주시면 그에 맞춰서 견적을 해드리고 잘 만들어서 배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이게 어, 샘플판인데요. 이지박스 샘플인데요. 이지 커넥터도 있고, 근데 이렇게 샘플을 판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신청해 주시면 언제든지 샘플판을 보내드리겠습니다.